한국 혼자 만들었다고? 미국 충격. KF-21 세계 2위 수직 이착륙 엔진. 한국 혼자 만든 5세대 스텔스 탑재. 한국항공우주산업은 1999년에 설립된 대한민국의 항공우주 분야를 선도하는 기업입니다. KAI는 군용기, 민간 항공기, 우주 발사체 등 다양한 항공우주 제품을 설계, 제작, 유지보수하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KAI는 한국형 전투기 KF-21 보라매 개발과 같은 대형 프로젝트에 참여하며 국내 방산산업의 발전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주요 제품 및 사업 영역, 군용기, KAI는 T-50 고등훈련기, KT-1 기초훈련기, KF-21 보라매 전투기 등을 개발하였습니다. 이들 항공기는 국내외에서 높은 성능을 인정받고 있습니다. KAI는 민간 항공기 시장에도 진출하여 다양한 항공기를 개발하고 있습니다. 특히 경비행기 및 드론 분야에서 혁신적인 기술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우주사업, KAI는 위성 및 우주 발사체 개발에도 참여하고 있으며 한국의 우주 탐사 능력 향상을 위한 연구 개발에 힘쓰고 있습니다. KAI의 주가는 최근 몇 년간 다양한 요인에 의해 영향을 받아왔습니다. 항공우주 산업의 성장 가능성과 방산 수출 증가 등의 긍정적인 전망이 주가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쳤습니다. 그러나 글로벌 경제 상황, 원자재 가격 변동, 그리고 정부의 방산 정책 변화 등은 KAI의 주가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KAI의 주가는 약 45,000원대에서 약 55,000원대까지 거래되며 오랫동안 박스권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의 방산 및 항공우주 시장의 성장 가능성에 따라 주가의 변동성이 클 것으로 예상됩니다. 미래 비전, 글로벌 방산시장 진출. KAI는 해외 방산시장에서의 경쟁력을 강화하고 다양한 국가와의 협력을 통해 수출을 확대할 계획입니다. 혁신적인 기술 개발, 인공지능, 드론, 전기 비행기 등 최신 기술을 활용한 새로운 항공기 및 시스템 개발에 집중하여 지속 가능한 항공우주 산업을 구축할 것입니다. 우주 탐사 및 위성 사업 확대. 한국의 우주 탐사 능력을 높이기 위해 위성 및 발사체 개발을 지속적으로 추진하며 국제적인 우주 협력에도 참여할 예정입니다. 친환경 항공기 개발, 탄소 배출을 줄이기 위한 친환경 항공기 및 시스템 개발에 힘쓰고 지속 가능한 항공 운송 솔루션을 제공할 것입니다.
최근 프로젝트 KF-21 보라매 전투기. KAI의 대표적인 프로젝트인 KF-21은 한국형 차세대 전투기로 국내 방산 기술의 집약체입니다. 현재 시험 비행이 진행 중이며 2026년 양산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KCX 차세대 수송기 개발. KAI는 차세대 수송기 KCX 개발을 통해 군수 지원 및 인도적 임무 수행 능력을 강화할 계획입니다. 우주 발사체 누리호. KAI는 한국의 첫 우주 발사체인 누리호 개발에 참여하여 한국의 독자적인 우주 발사 능력을 확보하는 데 기여하고 있습니다. 드론 및 무인 항공기. KAI는 다양한 드론 기술을 개발하고 있으며 군사 및 민간 분야에서의 활용 가능성을 탐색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드론 기반의 물류 시스템 개발에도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비전과 프로젝트들은 KAI가 앞으로의 항공우주 산업에서 지속 가능한 성장을 이루기 위한 중요한 기반이 될 것입니다. KAI의 향후 성과와 발전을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5. KF-21 보라매의 기술적 특징. 스텔스 기술. KF-21은 레이더 반사 면적을 최소화하기 위한 스텔스 디자인을 채택하고 있습니다. 이는 적의 탐지를 피하고 생존성을 높이는 데 중요한 요소입니다. 고급 센서 및 레이더. KF-21은 AESA, 능동 전자주사 배열, 레이더를 장착하여 높은 탐지 능력과 추적 성능을 제공합니다. 이를 통해 공중 및 지상 목표를 효과적으로 감지하고 타격할 수 있습니다. 다목적 능력. KF-21은 공중 우세, 지상 공격, 정찰 등 다양한 임무를 수행할 수 있는 다목적 전투기로 설계되었습니다. 이를 위해 다양한 무장 탑재가 가능하며 유연한 임무 수행이 가능합니다. 비행 성능. KF-21은 슈퍼크루징 능력을 갖추고 있어 공중에서 초음속 비행이 가능합니다. 또한 기동성이 뛰어난 디자인으로 공중전투에서의 우위를 확보할 수 있습니다. 디지털 전투 시스템. KF-21은 현대적인 디지털 전투 시스템을 적용하여 전투 중 상황인식과 의사결정을 지원합니다. 이 시스템은 여러 센서와 데이터를 통합하여 조종사에게 실시간 정보를 제공합니다. 모듈형 설계. KF-21은 모듈형 설계를 통해 다양한 미사일과 무장을 쉽게 장착할 수 있습니다. 이는 전투의 유연성을 높이고 다양한 작전 요구에 대응할 수 있도록 합니다. 한국형 엔진. KF-21은 한국형 엔진을 개발 중이며 이는 성능 향상과 더불어 유지보수 비용 절감에도 기여할 것입니다. 이러한 기술적 특징들은 KF-21 보라매가 현대 전투에서의 경쟁력을 갖춘 최첨단 전투기로 자리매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할 것입니다.
한국항공우주산업은 국내 항공우주 분야의 중심에 있는 기업으로 앞으로의 성장 가능성이 큽니다. 군용기와 민간 항공기, 우주사업 등 다양한 분야에서의 활동이 주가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으로 기대됩니다. 투자자들은 KAI의 향후 개발 계획과 글로벌 경제 동향을 주의 깊게 살펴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2. 인공지능 드론과 자동화된 전쟁, 윤리적 문제점 분석. 인공지능 드론은 최근 몇 년 동안 급격히 발전하면서 현대전쟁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다. 기존의 무인 항공기와는 달리 AI 드론은 인간의 직접적인 조작 없이도 목표를 탐지하고 공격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고 있다. 이는 컴퓨터 비전, 기계 학습, 데이터 분석 등의 첨단 기술이 접목되면서 가능해졌다. 이러한 기술적 진보는 군사작전의 효율성을 크게 높일 수 있지만, 동시에 인간의 개입 없이 이루어지는 전쟁이 초래할 윤리적 문제도 심각하게 고려해야 한다. 군사적 효율성과 작전 수행 능력. AI 드론은 신속한 의사 결정이 가능하고 위험한 임무 수행 시 병력의 손실을 최소화할 수 있는 장점을 가지고 있다. 이를 통해 적군의 동태를 실시간으로 파악하고 전략적 대응을 할 수 있으며 대규모 병력의 투입 없이도 특정 목표를 정밀 타격할 수 있다. 또한 AI 드론은 기상 조건이나 환경적 요인의 영향을 덜 받으며 24시간 작전 수행이 가능하다는 장점도 있다. 그러나 이러한 능력이 오히려 전쟁의 개시를 더 쉽게 만들고 군사적 충돌을 빈번하게 발생시킬 위험도 내포하고 있다. 인간 개입 없는 전쟁의 위험성. AI 드론이 자율적으로 공격을 수행하는 경우 예측하지 못한 오작동이나 오판으로 인해 민간인 피해가 발생할 가능성이 있다. 인간이 개입하는 전통적인 무기 시스템과 달리 AI 드론은 스스로 목표를 설정하고 공격 결정을 내릴 수 있어 오작동 시 심각한 결과를 초래할 수 있다. 예를 들어 AI 알고리즘이 잘못된 데이터를 학습하거나 특정 패턴을 오인식하여 무고한 시민을 표적으로 삼는 경우도 발생할 수 있다. 이러한 문제를 방지하기 위해서는 AI 드론 운영에 대한 명확한 윤리적 기준과 안전장치가 마련되어야 한다. 인공지능 드론과 자동화된 전쟁, 윤리적 문제점 분석. 2. AI 드론의 윤리적 문제와 국제 규제 필요성. 비인간적 전쟁과 도덕적 책임. AI 드론이 전쟁에서 적극적으로 활용될 경우 전쟁의 비인간화가 가속될 수 있다. 과거에는 병사들이 직접 전투에 참여하며 전쟁의 현실을 직면해야 했지만 AI 드론이 대신 전쟁을 수행하면 전투의 윤리적 고려가 감소할 가능성이 높다.
이로 인해 전쟁의 도덕적 책임이 모호해지고 전투를 수행하는 국가나 지휘관들이 책임을 회피할 위험이 커진다. 인간이 개입하지 않는 전쟁이 지속된다면 인간 생명의 가치가 점차 희석될 수 있다는 점에서 심각한 윤리적 논의가 필요하다. 국제법과 규제의 필요성. AI 드론의 사용을 통제하기 위해서는 국제법과 규제의 정비가 필수적이다. 현재 일부 국가에서는 AI 무기의 사용을 제한하거나 금지하는 논의가 진행되고 있지만 아직까지 명확한 국제규범이 마련되지 않았다. AI 드론의 무분별한 확산을 막기 위해서는 국제협력이 필수적이며 각국이 AI 무기 사용에 대한 명확한 기준을 마련해야 한다. 이를 위해 유엔과 같은 국제기구가 주도적으로 나서 AI 드론의 개발과 활용을 감시하고 규제하는 방안을 마련해야 한다. AI 드론의 미래와 윤리적 방향. AI 드론의 발전이 멈출 가능성은 낮지만 이를 어떻게 활용할 것인가에 대한 논의는 더욱 활발해져야 한다. AI 드론이 단순한 전쟁 도구로 활용되는 것이 아니라 인류의 평화와 안보를 위한 기술로 자리 잡을 수 있도록 윤리적 기준을 강화해야 한다. 또한 AI 드론 개발 과정에서 인간의 통제가 필수적으로 포함되도록 설계해야 하며 윤리적 가이드라인을 마련하여 책임 있는 AI 무기 개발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해야 한다. 지속적인 국제협력과 감시가 이루어진다면 AI 드론의 위험성을 최소화하면서도 기술의 이점을 활용할 수 있을 것이다. 인공지능 드론과 자동화된 전쟁은 현대 군사기술의 핵심적인 변화 중 하나이며 이에 대한 윤리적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국제적인 논의가 필수적이다. AI 드론의 발전이 무분별한 살상 무기로 변질되지 않도록 통제 장치를 마련하고 국제법을 강화하는 것이 필요하다. 이를 위해 정부, 기술 개발자, 군사 전문가, 시민단체 등이 함께 협력하여 AI 드론이 윤리적이고 책임감 있게 활용될 수 있는 방안을 모색해야 한다.